그렇지 않습니다. 아마 내년쯤 되면은 반토막의 아파트는 아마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 지금도 이미 뭐 40% 빠진 지역이 수두룩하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반토막이 난다, 날 수밖에 없다 라고 저는.
여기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기 다 계시네.
그런가요? 여기 계신 이분은 현대차의 글로벌 마케팅에 근무하시는 분이에요. 이제 우리 대학원 동창인데 축하해요.
예. 아, 저는 사실 대학원 들어와서 제일 좋았던 게 우리 영호 형 만난 게 제일 좋았던 거고, 그리고 오늘 진짜 영호 형이 이렇게 공부 열심히 하시는 분인지 몰랐어요.
우후.
하여튼 <laughs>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아, 고마워. 축하해.
예.
역시 저희 좋은 회사 다니는 사람은 이게 달라 벌써.
제일 얘기했던 맨날 촬영 갔었어가지고.
어? 아, 제일 촬영부에 있었어?
아, 여기 애기 다 있구나. 오늘 뭐 학부도 다 같이 하나 봐요.
어?
어머, 저 이쁜이들 봐. 오.
이분들 저하고 저 대학원 동기분들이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예.
이분은 저 삼성에 근무하시는 분이신데, 예.
네, 저 삼성물산의 패션 담당하고 있는 김영대라고 합니다.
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저도 축하하다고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예. 표 대표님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예.
그게 다야? 짧어.
1등 못하셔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형님으로 인해서 우리 57기가 더욱더 풍성하고 어떤 깊이 있는 그 네트워크 되지 않았나 생각하고요. 앞으로의 사업에도 아주 풍성하고 아름다운 결과들만이 늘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 우.
축하드립니다.
잠깐만. 저기에 우리 저 수석이 있다, 수석. 짱돌이 아니고 공부 잘하는 수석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대표님.
예, 축하해, 진짜.
예.
룰루랄라의 박정지 본부장님, 저 대학원 동창이에요. 동기. 축하해요. 수석.
축하드리고, 예. 앞으로 안사형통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해, 축하해.
감사합니다. <laughs>
부동산 공부하랴, 언론홍보대학원 공부하시랴 대단하십니다. 오늘 또 이렇게 기왕의 시간을 내주신 김에 몇 가지 한번 저희들이 구독자 대표해서 한번 질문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오늘 뭐 야외도 날씨도 좋고 시간 없으니까 좀 빨리. 예.
네네. 뭐 대표님 늘 말씀하셨는데 어저께 보면은 한은에서 0.25%를 또 올렸어요.
네.
그러면은 우리 서민들 입장에서는 자꾸 올라가는 이 금리 때문에 상당히 고민이 많은데 앞으로 이 금리가 계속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하십니까, 대표님?
더 올라가죠. 지금까지 물가를 잡기 위해서 계속 미국의 기준금리가 올랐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계속 기준금리를 따라서 올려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0.25% 올렸잖아요.
네네.
그런데 지금 작년 8월 정도에 0.5%의 기준금리였다가 지금은 2.5%잖아요.
네. 네네.
숫자상으로 보면 5배, 느낌상으로는 4배가 뛴 거예요, 지금.
네.
이 금리가 4배가 뛰었다는 것은 그만큼 부담이 4배가 늘어나야 되는데, 아직 뭐 코피스나 여러 가지 금리는 그렇게 많이 체감되고 있지는 않은데, 지금 기본적으로 한 2.78%의 주택담보대출을 받았던 분들은 지금 한 4.5%, 5.5%까지 갔으니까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네.
그리고 아직까지 물가가 잡히지도 않았고 앞으로 올 연말에 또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연말까지 기준금리의 측면에서 본다면 3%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대출금리는 더 올라간다고 봐야죠.
아, 그럼 서민들 입장에서는 앞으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뭐 계획 세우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죠. 왜냐하면 계획을 세운다고 해서 계획대로 가지도 않을 뿐더러, 그러나 계획은 전투적으로 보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좀 보편적, 좀 하향적으로 계획을 잡아야 된다고 저는 봐요.
서민들 입장에서는 가장 궁금한 게 과연 이 금리를 이기고 언제쯤 집을 사야 될까?
집 사는 시기는 2023년까지는 저는 기본적으로 제 생각은 아니라고 보는 게, 계속 금리는 올라 있을 것이고, 또 만약에 미국의 물가가 좀 잡힌다고 해도 유럽 물가가 또 만만치 않은데, 우리는 유럽 시장보다는 미국 시장에 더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아마 미국이 내린다면 우리도 좀 내릴 거예요. 내년에 금리가 내린다고 해서 그게 뭐 주택을 그때 막 고가인 것을 살 필요가 있느냐라는 제 생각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23년까지는 관망의 자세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집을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적어도 내년이 지나서 아마 한 몇 가지의 지표를 좀 봐야 되는 게 있어요. 일단 먼저 금리 인하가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금리 인하가 되려면 물가가 안정이 돼야 되겠죠. 물가 안정되는데 시간이 좀 상당히 걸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간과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있습니다. 바로 고용 지표가 좀 올라가야 집값은 상승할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것이 동반된다면 아마 거래량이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것은 이제 하향 안정화에서 거래가 늘어난다고 하면 아마 더 올라갈 수도 있는 확률이 있다고 저는 보는 거죠.
환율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환율이 굉장히 불안하지 않습니까?
지금 고환율 시대에 접어들었잖아요. 고금리, 고환율, 고물가. 그런데 지금 환율이 1,400원까지는 뭐 일단 기본적으로 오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환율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적자죠.
네.
수출을 해도 적자인 상황이 생기고 수입과 수출이 맞지 않아요, 지금 현재. 그래서 아마 이런 것들이 거시적인 측면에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부동산 문제가 아니고 경제 문제가 닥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대표님, 우리 그 표영호tv 구독자들한테 정말 서울 쪽이나 아니면은 경기도 쪽에 정말 이 지역은 해두면 좋겠다 싶은 지역 혹시 좀 공개를 할 수 있나요?
지금 서울 경기 지역에 뭐 새로 짓는 아파트나 그 지역 안 좋은 지역이 사실 한 군데도 없습니다. 왜냐면 전철이나 여러 가지 교통 문제들이 원활하게 잘 풀리는 지역들이 꽤 많기 때문에 안 좋은 지역 꼽으라는 게 더 빠르지 좋은 지역 꼽아주세요 보다는 사실 안 좋은 지역이 없어요. 거의 다 좋기 때문에 지금 뭐가 문제냐면 부동산에 버블이 꼈다는 게 문제인 겁니다. GDP 대비 5배가 넘는 이 부동산 가격을 누가 책임질 거냐 이겁니다. 지금 뭐 사실 소득은 없는데 부동산의 가격은 자꾸 뛴다. 이것 자체가 어불성설이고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느 지역의 호재나 이런 게 문제가 아니에요. 자꾸 그런 걸로 뭔가의 부동산 장난을 치면 안 된다고 저는 봅니다.
지금 네네.
위험해요.
지금 외곽 쪽에는 지금 금액이 많이 빠졌지 않습니까?
빠지고 있죠.
네, 저희들 지표로 대표님께서 알려주시는 지표를 봐도 많이 빠지고 지금 서울 시내에서도 지금 어느 정도 지표상으로 다 빠지고 있는 추세가 나타나는데, 그러면은 대표님께서는 이 빠지는 추세가 내년 말이나 내후년 말까지도 계속해서 연장이 된다고 보십니까?
계속 빠지진 않고요. 아파트라는 게 빠졌다가 쭉 가다가 다시 좀 빠졌다가 쭉 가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 많아요. 보통 5, 6년은 각오하셔야 됩니다. 집값 뛸 때는 뭐 7, 8년이 계속 뛰었는데 내릴 때 5, 6년 내려가는 거에 기본 아닐까요? 그리고 지금 아파트 가격이 지금 내려간 지가 몇 개월 안 됐어요. 너무 성급하게 언제 오르냐 이걸 물어보는 것 자체가 저는 제 생각하고는 좀 다릅니다. 저희가 보는 지표랑은 너무 거리가 먼 얘기이기 때문에 아마 24년 정도가 돼야 기본적으로 이제 아마 거래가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제 생각이에요.
아니 대표님, 그러면 고점 대비 진짜 부동산이 반토막이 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지금 반토막이 나고 있잖아요. 뭐 지금 시작 반토막이라는 건 없죠. 10%, 5%, 10% 이렇게 빠지기 시작하면서 어느 시간이 지나면 고점 대비 반토막이 났다라고 말하는 거지, 첫 번째 거래 어떻게 반토막이 납니까? 자꾸 이렇게 성급하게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도 몇 분이 성급하신 분들이 있어요. 아이 겨우 뭐 5%밖에 안 떨어진 걸 가지고 뭘 그렇게 성가시게. 그렇지 않습니다. 아마 내년쯤 되면은 반토막의 아파트는 아마 말이 나오지 않을까요? 지금도 이미 뭐 40% 빠진 지역이 수두룩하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반토막이 난다, 날 수밖에 없다 라고 저는 자신 있게 지표로 얘기하는 거죠. 본인은 안 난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사실 반신반의입니다.
<laughs> 났으면 좋겠는데 안 날 것 같고, 또 집 가지신 분들은 안 났으면 좋겠는데 날 것만 같은 두려움이 있고 이런 거죠.
맞습니다.
아마 좀 빠지긴 많이 빠질 겁니다. 지금 경기 위축 장난 아니거든요.
그러면 대표님, 지금 뭐 1주택자 같은 경우에 갈아타기를 뭐 기존에 좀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갈아타기도 지금 현재로서는 전혀
갈아타기라는 게 어떨 때 갈아타기냐면 다른 데 집값은 오르지 않은 상태에서 내 집값이 어떤 호재를 만나서 급등을 했어요. 그랬을 때 내가 이 집을 팔고 더 나은 입지에 좋은 조건의 아파트를 선택할 때가 갈아타기라고 그래요. 근데 지금 갈아타기는 전체가 다 빠져있기 때문에 특히 외곽 지역에서 더 좋은 입지로 갈아타려면 더 떨어졌어요, 여기가.
네.
그러려면 현금을 좀 많이 확보하고 있는 상태라면 갈아타기가 되죠. 근데 아마 내년에 갈아타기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갈아타기 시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내년에.
내년에요.
내년 하반기는 좀 거래가 지금보다는 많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지금 가봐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예.
아, 더 얘기하면 안 되나요?
아니, 지금 시간이 아까 저 10분 얘기했는데 오버돼가지고.
아, 그럼 하나만 더 여쭤봐도 될까요?
예, 아유, 저 빨리 좀.
아, 그러면은
아니, 꽃 하나 주고 너무 많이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예?
<laughs> 저 뒤에 우리 구독자분도 한 50명이 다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아, 예, 죄송합니다.
그러면 인천은 지금 보면은 서울에서 가장 많이 나가 있는 지역 있잖아요. 많이 옮긴 지역인데 서울에서 거기도 가격이 하락하고 그리고
예. 예. 인천이 지금 제일 많이 떨어졌죠.
제일 많이 떨어졌죠.
예, 인천, 세종, 예, 대구, 경기 이 순으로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네네네. 네. 그러면은 이 인천은 계속 앞으로 이 하향
거긴 지금 공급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공급이 희석이 되는 그 시간까지 꽤 오래 걸릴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적어도 한 5, 6년 이상은 최소 걸리지 않을까요, 거기가?
아,
가격 회복이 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심각하네요, 그쪽은.
지금 심각하지만 그래도 내 집을 마련하고자 하는 분들은 때가 되면 사야 되겠죠. 그러나 이제 지금은 하락기니까 좀만 더 있다 사라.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광교 쪽은 일자리도 풍부하고 분당 강남과 가까운 지역인데도 왜 떨어지나요, 그쪽은?
광교 그 거품이죠. 광교 정말 살기 좋아요. 가보세요. 정말 살기 좋은데 왜 떨어지냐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거품이에요. 경기가 아무리 좋다 한들 너무 심하게 올랐고 그 가격을 감당해낼 만큼의 우리 GDP가 받쳐주질 않아요.
네.
그러니까 거품이죠. 받쳐줘야 올라갈 거 아니겠어요? 그냥 호가상으로 계속 오르기만 한 가격이 어떻게 그게 유지가 될 수 있겠습니까?
지금은 그러면은 거품이 지금 빠지는 시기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폭락보다는 거품이 빠지는 시기다.
맥주집에 가서 500cc 맥주를 마실 때 거품이 가득 있잖아요.
네네.
그럴 때 바닥을 툭툭툭툭 치면 맥주가 쫙 거품이 가라앉아요.
네.
잔을 들고 툭툭툭 치면 거품이 쫙 가라앉아요.
네네.
그럴 때 손으로 한번 쓱 긁어내면 거품이 싹 걷힙니다.
네.
지금 바로 아파트, 우리 부동산의 경기는 맥주 거품과 같다.
아, 네. 앞으로 호프집에 가서 맥주만 보고 이 생각을 해야겠네요.
<laughs> 저 가야 돼요, 진짜.
아, 네네.
네.
오늘 저 표영호 TV에서 한 50분 오늘 여기에 언론홍보대학원 학위수여식 정말 축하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예.
앞으로도 부동산 좋은 방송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